게임은요? 뭐야, 너 뭐해? 뭐해? 어... 병원 탈출하기 게임이요? 안녕. 캐릭터가 좀 바뀌어졌는데, 을, 병, 그거, 이거, 환자복을 입고 있네. <gasps> 가시다. 죽나 설마? 진짜 죽잖아. 진짜 가시였네. 친구야, 너 몸통이 없네, 친구야. 어떡해. 어, 친구야. 빨리 여길 탈출해야 해. 맞아. 근데 너 몸통이. 점점점. 뭐야? 뭐죠? 저기요. 아우, 뭐야. 여기 빨간색 돼 있, 여기 흰색으로 돼 있군요. 어, 죽다. 뭐죠? 빨리요. 친구야, 넌 아직도 <laughs> 이 레버를 당겨야 하는 거고. 어, 맞네. 어, 친구야, 나도. 어, 뭐야. 아! 여기 첫 판에서 죽으면 어떡하라고요?
아, 뭐 어떤 형인데요?
첫 판에서는 조금 안 죽는 게 낫는데요. 첫 판. 또 죽었어. 너! 노라고요. 안 산다고요. 안 사요, 안 사. 사고 싶지만 안 사.
에스프레 카페.
오, 콜라 가게. 콜라. 콜라랑 저거 뭐였지?
얼음.
콜팝? 아닌데.
한 번에 자유롭게.
이거,
얼음 커피 머신.
아, 이거, 왔다판.
에스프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파, 왔다 갔다 판인데, 펩시랑 콜라라고 있네요. 왔다 갔다 판. 왔다 갔다. 아, 또 죽었네. 왜 이렇게 못해, 이거.
뭐 어떤 거?
왜 이렇게 못하냐고요.
아, 그쪽 가져가.
뭐야. 너 어딨어?
나도 아는데 이거 정리했지.
나 이거 아니야?
엄마 저기,
왔, 다,
아, 아니다. 정리했다. 그 엄마 옷장에 있다.
갔다, 판, 입, 니, 나.
음, 그래, 니
<gasps> 제, 엑스레이, 엑스레이 찍고 있다.
음.
친구야, 여기를 피해야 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넌 또 몸통이. 친구야, 친구야, 근데 수상한 게, 저 친구 언제 왔어? 뭐 또, 저 친구 언제 왔니, 너? 친구야, 너 없던 것 같은데요? 친구야, 너 온 적 없잖아. 이거 뭐야, 이거? 뼈다귀! 엑스레이 뼈다귀 말고. 뼈다귀를 밟고 지나가는, 그치만 뼈다귀 밟으면 안 되는데. 저 해골을 피해야 해. 이 기다란 줄선도 이제 나한테는 너무나 안 쉽다는 거.
너무나 쉽다고 하려고 했는데 떨어져 버리니 안 쉽다고 할 수밖에 없고,
그게 뭔데? 얘기해봐. 이게 교통편인지 아니면은
여기는 그냥 이렇게 가면 되는데 시간 끌지 말고 죽어줍니다. 죽어주면 돼요. 맞아 맞아. 안 죽어야 되는데. 아, 왜냐, 여기 독극물이 차오르고 있어가지고, 독극물 차오르고 있어가지고 이제 피해야 해요. 엑스레인이 있는데요.
무슨 게임이야?
을, 어? 아, 빨리 가야 해. 아, 아, 빨리 가야 합니다. 왜냐, 여기는 점, 어, 여기 남의 들어, 남의 거기에 들어오면 안 돼가지고. 그리고 이거는 빨간 판을 밟고 가버립시다. 그리고 문을 왔더니 여기로 왔는데, 여기, 여기는, 어, 친구야. 죽었네. 오, 이 빨간, 이 분홍 액체를 밟고, 그리고 여기로 떨어지면 안 되는데, 이유. 오, 뭐야.
아, 너는 너는 탈출할 수 없을 거야.
점프맵이잖아. 잠깐만. <laughs> 뼈다귀네. 용암, 용암. 일단 밟아주고요. 여기 뭐가 안 돼 있지만, 어, 일단 밟아줍니다. 여기 뭔가 안 돼 있지만, 그래도 일단 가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뭐 일단 어, 가면 되고, 어, 그리고 조금 더 끄만하고, 어, 여기 어디요? 오, 스피드, 스피드. 여기는 용암이네요. 그대로 양반은 무적이기 때문에 다시 살아나고요. 무적인데 왜 죽어? 와우! 와우! 와우, 끝에서! 와우, 끝에서! 끝에서! 역시 끝에야. 왜, 아, 두 판만에 깨는 건 뭐야? 없어져, 이거. 일그로스도 까면 저기 빠질 뻔했네. 친구야, 나왔어. 친구야, 끝났니? 어, 뭐야, 온 거야? 이거 어떡해요? 친구야, 어, 아, 어, 어, 그 엘리베이터 타고 온 거야. 오, 왔다, 이제. 그리고 이 친구는 뭐야? 친구야, 안 돼. 제 거야, 뭐야, 어. 입에 먹혔다. 여기 입속에서 탈출해야 되는데, 여기 어디로 가는 거야, 이거? 여기로 가는 건데, 이거. 자, 띠용. 오, 죽을 뻔, 죽을 뻔, 죽을 뻔. 일 초 만에 성공. 여기 이 작은 아궁이를 밟고 몸속을 탈출해야 합니다. 빨리 가자.
어떻게 가 이걸. 점프해주고. 여기는 또 여기에 다 여기 이 이성물질에 닿으면 죽을 거야. 분명히. 왜냐? 다 알고 있네. 뭐야 이거? 목젖! 목젖인가? 아닌데 아까 목젖 있었는데. 심장? 두근두근 뼈도 있다. 뼈야. 여기 뼈를 밟고 가면 되나봐. 고기를 많이 먹어서 아까 도너츠도 있고 거기 다 있었죠? 이건 뭐지? 어? 헉! 투명기를 밟았! 죽었다. 투명기를 어떻게 밟았나요? 안 사요. 안 산다고요. 투명기를 밟았어요. 뭐야? 뭐야? 잠깐만요. 아, 아, 렉 때문에, 렉 때문에 안 되는 거구나. 렉! 근데 나 대단하지 않나요? 맞아, 맞아. 대단해. 나 어떻게 밟고 갔어? 이거는 이렇게 하면 됩니다. 참 쉽죠? 아, 여기다. 그리고 뭐야, 이렇게 이거 뭐지 이거?
여기 누가 짧은 걸음으로 저기까지 내려가나?
빨리 도망쳐. 왠지 여기 같은데 아니고. 죽어버려. 아니요, 안 산다니까. 안 산다니까 왜 자꾸 하는 겁니까? 여긴 여길 거예요. 아까 봤기 때문에. 이번엔 여기 같아. 아니고. 뭐야, 아니잖아. 아니잖아. 안 산다고요. 아니, 왜 안, 아니, 안 산다고 했는데 왜 안 사, 왜 안 되냐고. 짜증나네. 지금 여기야. 당연히 여기겠지?
거의 광어 꼬리까지 잡은 거야.
연속 중간이 아니라고? 말도 안 돼. 설마. 아, 이건 너무 그거 안 돼. 나만 가리가. <gasps> 저거였네. 뼈다귀 발, 어? 왜 죽지?
하나, 둘.
아, 저 뼈대를 밟으면 안 되는구나. 뼈대는 아픈가? 아, 저기로 가면 그냥 바로 갈 수 있는데 그것 때문 아닐까는. 뭐야 저거? 헉, 저기까지 가야 해? 지구야! <laughs> 어, 뭐야 저거? 심장? 심장이 두 개라고. 아닌데 그거는 그 뭐지? 목젖은 있었고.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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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근. 저걸 만져보고 싶지만 다 떨어져. 만져, 만져보고 싶지만 떨어지자. 아니, 떨어지지 마. 언제가 친구는 벌써 갔는데 아쉽다. 아니야 뭐.
어, 이걸 닿으면 죽어. 으! 친구야! 어떡해, 저 친구. 한 번에 두 개 못 갔네. 한 번에 두 개는 못 가고요. 너무. 체크포인트 했죠? 체크포인트 했죠? 뭐야, 왜 다. 아, 체크포인트 안 했어? 한 번에 두 개 가보. 진짜 두 개 갔잖아. 두 개가. 으아, 너무 한다. 한 번에 한 개 가버리기. 한 번에 두 개 가버리기. 못 가고요. 이렇게 욕심 부려서 음, 되나요? 안 되죠? 아, 저 친구 벌써 갔는데 욕심만 안 부렸으면 그냥 갈 수 있는 건데 왜 욕심을 부려서 가는 건데. 욕심을 왜 부렸지? 내 욕심은 끊이지 않는다.
옛날 때 바나나
너무하다 이거는. 빨리 가자. 어! 어 설마 똥이잖아. 거기로 왔네. 소변, 대변. 대변으로 왔잖아. 눈 막을 거면 눈 막고 귀 막을 거면 귀 막은? 귀 막으세요. <laughs> 웃기지 뭐. 아니 왜 자꾸 죽냐고요. 아니 왜 자꾸 죽어요. 제발 제발 제발. 아직 아 잠깐만 기다리세요. 보고 있는 분은 일단 보, 보는 거예요. 일단 그냥 보는 거예요. 이제 죽냐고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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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운데요. 점프 해주고요. 여기서 점프 한 번 더 해주고요. 그냥 점프만 하면 돼요. 봐봐요. 점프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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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인 거예요. 점프해주고 점프 점프 점프.
안녕하세요. 오늘의 해볼 게임은요.
떨려.
옛날
오, 왔다? 그럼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왔어요.
안녕하세요.
아까 뿌직 소리 났는데, 저기.
서, 안녕하세요. 평화로운 서현이입니다.
오, 우와.
오늘의 해볼 동화는 옛날
이렇게 됐네요. 로블록스.
옛날 옛날 때 바나나 시티 바나나 시티랑 평화로운 평화로운 시티가 있었어요.
아, 이거 설마 하수구물. 너무 싫어. 아, 그러면 설마 이거 닿으면 안다.
이런 책인데요.
난 역시 점프맵을 잘하니까.
옛날 옛날 때 바나나 시티와 바나나 시티와 평화로운 시티가 있었대요.
십, 아니, 아, 빨리, 오케이. 온 거야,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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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왔습니다, 여러분들. 두두두두. 뭐야? 이게 안 돼 있는데, 저도? 오! 도도도도.
자, 어디 한번 바나나 시티를 만들.
도도도도. 안녕.